오늘은 시편 강해 서른한 번째 시간이고요. 특별히 시편 이십 편 다윗이 지은 이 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제목은 약함의 능력이라고 지었는데요. 우리가 약하면 약해질수록 상대적으로 강하게 역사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누구이신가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스스로 강하거나 스스로 자만하거나 스스로 높아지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심령의 무릎을 꿇고 겸손하게 약해지면 그 이후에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역설적인 이 은혜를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본문 내용 깊이 묵상을 들어가다 보니까 이번 주 오늘뿐만 아니라 다음 주까지도 한 번 더 같이 귀한 교훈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 편은요, 여러분 한 편의 기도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도문은 어떤 기도문이냐? 지금 다윗은요, 어, 대적들과 전투하기 위해서 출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영화 같은 데 보면 고대 전쟁에서는요, 반드시 왕이 출정을 할 때에 여러 가지 제의를 이렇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의라는 것은 각 나라가 믿는 신 혹은 수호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것이죠. 아, 다윗 왕은 이방신이나 아니면은 다른 여러 이방 민족들과 같이 그렇게 우상에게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고 전쟁에 능하신 우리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이 출정을 통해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는 그러한 기도문을 우리가 이 오늘 이십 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미리 전 이해를 가지고 오늘 본문을 보게 된다면 우리가 매일매일의 일상이 우리의 전투잖아요. 영적 전투를 치르고 또 그 다음에 영적 전쟁이고 우리의 삶이 전쟁이라고 할 정도로 우리는 그렇게 매일매일 싸움을 싸우고 있는데, 마치 다윗과도 같이 싸움을 앞둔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에 내지는 아니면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에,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어떤 그 결정을 내리기에 여러 가지 갈등 상황이 있을 때에 이 시편 이십 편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우리가 전투에 임하고 전쟁에 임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요, 수천 년 전에 다윗을 도우셨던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오늘도 동일하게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드린 대로 시편 이십 편, 이제 이 시편이 지어지게 된 배경이 이제 출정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러한 기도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 다윗 왕은 지금 예 제사를 집전하는 어, 제사장에게 이 기도문을 적어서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기도문을 읽도록 하였습니다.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이 시편 이십 편을 내용을 이제 살펴보겠습니다만은, 다윗이 기도하고 싶은 그 기도 내용을 주어서 제사장으로 하여금 읽게 하고, 그리고 동시에 그 기도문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기도문은 다윗이 기록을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과 제사장이 함께 이 기도문을 통해서 출정을 앞둔 다윗 왕을 축복하고 격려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내용이 바로 이 시편 이십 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기도에서 주어로 우리라는 단어가 참 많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하나님, 그 다음에 우리를 도와주시고 또 우리를 또 어떻게 어떻게 해주십사 하고 바라는 소원들이 있는데, 이것을 보면 지금 이 시편의 배경이 어떤 상황인지를 우리가 나름대로 저기 뭐라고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기도문답게 응답이라는 단어가 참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그냥 일 절 한번 보세요. 그냥 지나치는 눈 한번 보실래요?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응답이라는 단어가 있죠? 중간쯤에 한번 보십시오. 육 절에도 보면, 자, 육 절 하반절에도 보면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자, 어떻게 하신다고요? 응답하시리로다. 그러니까 처음과 중간과 그리고 맨 마지막인 구 절 말씀 한번 보실래요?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응답하소서. 그러므로 이것은 다윗과 그리고 제사장들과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그렇게 서로 축복하며 그리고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응답해달라고 간절히 탄원하고 간구하는 기도문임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말씀이 오늘 여러 가지 은혜를 주시는 여러 가지 그 내용들이 있는데, 가장 먼저 우리가 주목해서 보아야 될 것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자, 누구의 하나님이요? 우리 하나님. 다윗은 지금 자신의 기도문을 적지만 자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이 공동체에 하나님의 이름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일 절 한번 보실래요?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뭐냐면은요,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윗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야곱의 하나님이나 우리 하나님이란 이 표현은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라는 것을 우리가 직감적으로 느끼게 합니다. 다윗이 고백하는 우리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야곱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우리가 주일에 나중에 창세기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야곱이 어떠한 저 사람이었는지, 우리가 뭐 쉽게 생각하기에 야곱은 사기꾼이다, 그리고 욕심이 참 많은 사람이다, 참으로 인간적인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했지만 놀랍게도 하나님 그 야곱을 택하셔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으로, 그리고 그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야곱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야곱은 밧단 아람에서 이제 하란이죠. 어, 라반으로부터 이제 이십 년 동안 거의 종살이 비슷한, 물론 거기서 이제 아내를 얻기 위해서 이제 이십 년을 봉사한 것이죠. 어, 레아 육, 칠 년, 그 다음에 라헬 칠 년, 십사 년에다가 또 다시 또 육 년을 더 해가지고 이십 년 동안 거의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거의 종살이 비슷하게 하면서 큰 부를 이루어가지고 이제 밧단 아람을 떠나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향하는데, 근데 야곱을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입니까? 쌍둥이 형인 에서였습니다. 에서가 이제 야곱을 이제 찾아오는데 무려 사백 명이나 되는 정병을 데리고 찾아옵니다. 야곱 입장에서 보면 이제, 어, 과거에 어, 이 팥죽 한 그릇으로, 한 그릇으로, 한 그릇으로 장자권을 빼앗은 그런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필경 나를 죽이러 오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두려움을 갖게 되고 얍복 나루터에서 밤새도록 하나님의 천사와 겨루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 나를 축복해 주지 않으면 나는 여기서 떠날 수 없다는 그런 어떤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천사가 야곱의 환도뼈를 쳐서 이제 야곱은 절름발이가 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야곱을 축복하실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셔서 야곱의 이름을 너는 더 이상 이제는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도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에서의 마음을 바꾸셔서 이제 야곱과 재회하도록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갖게 된 그 야곱의 하나님이 지금 다윗 시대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다윗은 지금 노래하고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곱이라는 것입니다. 야곱이 곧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에게는 이런 공동체 정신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공동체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모임 가운데 역사하시는 바로 공동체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다윗은 지금 출정을 앞두고 이렇게 우리의 하나님 되신 그 이름을 높여드리기를 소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다윗의 이 마음을 가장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었습니다. 여호사밧 왕은요, 하나님 앞에서 참 의로운, 정말 어, 물론 이제 히스기야나 내지는 또 더 좋은 왕들이 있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정말 특별하게 기억하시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여호사밧 왕의 위기를 겪게 됩니다. 역대하 이십 장에는 여호사밧 왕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 당시의 이스라엘 상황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뉘어져 있었고, 남유다나 북이스라엘이나 어떤 변방의 작은 국가에 불과했기 때문에 아, 큰 제국들이나 내지는 연합군이 아, 이 나라들을 호시탐탐 아, 노리고 침공하려고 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형적으로 잘 아시겠습니다만 성경지리를 아시는 분들은 남쪽에는 큰 나라 애굽이 있었어요. 지금은 이집트 제국, 이집트죠. 그리고 북쪽에는 시리아뿐만 아니라 앗수르, 그 다음에 여러 큰 제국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역대하 이십 장에는 어떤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느냐? 이 유다와 북이스라엘을 주위를 에워싸고 있는 모압, 암몬, 마온, 에돔 이 족속들이 연합군을 구성을 해가지고요, 지금 유다를 침공하려는 어, 그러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소식을 이제 정탐병으로부터 듣게 된 이 여호사밧은 큰 두려움에 빠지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유다가 가지고 있는 병력을 가지고서는 도저히 이 연합군을 이겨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약속을 기억해냅니다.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서 전심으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역대하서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에 따르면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나이다. 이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왕이 바로 이 여호사밧 왕이었습니다.
여호사밧 왕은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철저히 자신들의 약함을 고백한 거예요. 무능력함을 고백한 거예요. 무기력함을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국가의 왕이었기 때문에 자신들이 거느리고 있는 병사들과 얼마든지 겨루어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전쟁 준비, 방어 태세를 갖출 수 있었습니다마는 그것보다도 유다 왕, 이 여호사밧 왕에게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간절했기 때문에 절실하게 공동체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위험해질 때도 있죠. 인생을 살다 보면 참 위기에 빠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우리가 가장 하기 쉬운 일은 뭐냐면 나를 도와줄 자가 어떤 사람인지 사람을 먼저 찾는 거예요. 자, 돈 많은 사람, 그리고 나의 어려움을 해결해 줄 만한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 그리고 어, 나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는 어떤 귀인, 뭐 이런 사람들을 의지하려고 하는 습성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것이 바로 우리의 상황인데, 사실 그렇게 우리의 도움, 요청하는 도움을 받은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은요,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자신의 어떤 부담감을 줄이기 위해서 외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대부분 아마 그럴 것입니다. 또 어, 그 우리가 당한 그 위기를 통해서 반사 이익을 취하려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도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지금까지 목회해 오면서 또 목회자의 길을 걸어가면서 수많은 사람들, 가까운 사람들도 있었고요. 또 정말 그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사람들도 있었었는데, 분명한 것은 내가 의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백발백중 나를 떠나간다는 거예요. 아예 무시하든지 외면한다든지 아는 척도 안 한다든지 도움을 구해도 묵묵부답인 것이죠. 그것은 말을 하지 않는 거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사람을 의지하려고 할 때 반드시 우리는 실패를 경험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여호사밧 왕은 사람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다른 나라의 어떤 그 동맹이나 또 어떤 그 연합군을 형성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했던 왕이 바로 이 여호사밧 왕이었습니다. 그에게는요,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방패 되심을 믿고 있었던 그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이 위기에서 자신들을 구원해 줄 수 있는 영원한 산성이시고 환난 날에 만날 큰 도움이심을 이 여호사밧 왕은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사밧 왕이 이처럼 믿음을 갖게 된 배경에는요, 그가 왕위에 등극했을 때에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신앙의 모습을 보였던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여호사밧 왕은 선대 아합 왕의 그 종교적 병폐를, 선대 왕들의 그 종교적 병폐를 청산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산당들을 다 부셨어요. 아세라 목상들을 다 치웠어요. 그리고 종교적인 그런 병폐와 그리고 부조리를 다 모조리 청산했던 그러한 믿음의 왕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호, 역대하 이십 장에서 보면은 이 연합군 앞에서 여호사밧 왕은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도요, 믿음으로 산다고 하지만 환난이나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큰 두려움을 갖게 되죠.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한 것 같다가도 위기에 봉착하게 되면 우리의 신앙의 어떤 본전이 다, 본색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호사밧 왕도 그렇게 신실했던 것, 평소에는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 같지만 그러나 이 연합군 앞에서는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호사밧 왕은 거기서 머물지 않고요, 여호사밧 왕이 했던 그 상황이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대하서 이십 장 삼 절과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그래요. 여호사밧이나 우리나 큰 위기와 그리고 어려움 앞에서 두려워하는 것은 마찬가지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이 우리와 달랐던 것은 이 두려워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그리고 나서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를 하게 된 것입니다. 즉 이 전쟁은 나만의 전쟁이 아니라 공동체, 이스라엘과의 전쟁이라는 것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과 동시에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우리에게 중보 기도자, 아, 중보자 되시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다는 것은 굉장히 우리에게 큰 유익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찬송하는 가운데, 예배하는 가운데 우리가 모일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큰 도움 되신다는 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누누이 말씀하고 계시는 바예요. 그러므로 형제가 동거하는 것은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초대교회에서도 그들이 모여서 떡을 떼고 교제하고 또 서로 간구하고 필요를 채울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고요. 그리고 안 믿는 주변 사람들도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인정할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은 공동체 가운데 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공동체에 임하십니다. 그 믿음의 공동체가 어디입니까? 바로 신약시대, 은혜시대인 우리 시대에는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자꾸 모여야 되는 거예요. 예배를 위해서 모이고요, 기도하기 위해서 모여야 하고요, 전도하기 위해서 모여야 하고요, 또 믿음의 형제끼리 서로 축복하고 격려하기 위하여 모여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일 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위기에 처했을 때에 모든 백성들과 함께 금식하며 또 이 여호사밧 왕이 함께 구했던 것은 뭐냐면 백성들과 더불어서 의논했다는 거예요. 함께 이 위기를 어떻게 돌파할까 그렇게 마음을 나눴고요. 그리고 찬양대를 조직을 해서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유다 왕이 데리고 있었던 그 군사들 앞서서 보내며 행진하게 하였습니다. 성가대는 앞서는 행진하면서 무엇을 했을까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던 거예요. 그리고 그 노래의 주제는 이거였습니다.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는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그렇게 찬양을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찬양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도 해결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찬양할 때에 찬양의 능력이 나타나서 우리의 인생 감옥의 모든 문들도 열려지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과 실라도요, 빌립보 감옥에서 억울하게 감옥 속에 갇혀 있었었지만 그들은 하나가 아니라 둘이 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 그분의 거룩하심을 송축하고 찬양했습니다. 그랬더니 감옥의 문이 활짝 열려져서 바울과 실라가 자유인이 되었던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거예요. 드디어 하나님은 여호사밧의 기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찬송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찬양을 들으시고 야하실을 통해서 여호사밧에게 말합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찬양하고 모이고 예배하고 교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서서 싸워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문, 교회에, 우리 인생에, 우리 가정에 모든 문제를 앞서서 싸워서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요, 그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그냥 눈여겨보는 것뿐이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나는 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이 주권 되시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의 해답이요 해결자이심을 믿습니다라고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서서 이 모든 것들을 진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하나님 의지하면서 이번 한 주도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이후의 모든 결과는 우리 다음 주에 어떠한 은혜가 또 주어지는지 같이 우리 함께 생각하며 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